오늘 해볼 것은 바로 피파 모바일, 또 피파 모바일입니다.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중계를 맡은 캐스터 양동석입니다.
네, 왜냐하면 오늘 또 1, 2미션 있지 않습니까?
오늘 경기 차범근 차두리 위원과 함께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네, 잘 부탁드립니다.
입니다. 114 약해요, 약해요. 토레스는 빨개요. 이름이 뭐 있다고요? 최영몽투? 1 1대는요 쭉 달려야 합니다. 그래가지고 네스타 그냥 제쳐주고.
대단한 발전, 득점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gasps> 와, 지단 있네?
자, 크로스바를 맞았습니다.
나도 지단 있으면 좋겠다.
볼 살아있습니다.
망했다, 망했다. 정화 세히.
옵사이드입니다. 글쎄요, 어떤가요?
와, 잠깐만, 지단이 있어?
골! 이제 한 점 차가 됩니다.
너무 활약한다.
막바지지만 아직 결과는 모릅니다.
뭔 막바지예요? 아직 한 시간 남았어요.
슈팅을 때립니다. 아름다운 곡선을, 자, 노립니다.
오케이, 안정환 골.
여기가 승부처입니다. 훌륭한 헤더입니다. 발리 슛입니다. 발리! 경기 막바지에 나온 골키퍼와의 귀중한 1대1 찬스였는데요. 득점으로 골키퍼와 1대1이었는데요. 어렵지 않게 처리합니다. 빈 공간을 노립니다. 훌륭한 궤적이네요. 이건 막을 수 없죠. 발리! 들어갑니다. 볼은 골대 안쪽으로. 슈팅이 포물선을 그리며 골대 안쪽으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이 슛은 골키퍼가 막아냅니다.
기회를 살리지 못했네요. 저 거리에서 슛은 넣지 못하면 괴로워지죠.
최종 스코어 6대5. 경기 이렇게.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양동석입니다. 해설의 차범근 차두리 위원님 나와 계십니다.
128. 아, 맞다. 루카. 128. 짜짜라 짜라 짜라 짜짜. 아, 진짜. 6, 오버로 6 차면은 이길 수 있나요? 일단은 달리다가 이렇게 안정환. 아, 파울. 왜?
네, 프리킥이 선언됩니다. 경기 중반 여기서 선제골이 나왔습니다.
기쁜 골이네요.
로빙으로? 와, 직냐용! 아, 골대! 정환! 빨리 걷어내! 아니, 이렇게 한 게 어디 있냐.
자, 슈팅을 할 수 있을까요?
오케이.
골입니다. 두 점 차로 앞서가는 득점을 기록합니다.
약발 오니까 세징야네. 세징야 약발 오잖아.
상당히 힘든 상황이 되었는데요.
자, 골대 앞입니다.
망했다.
자, 여기가 포인트입니다.
박았죠?
중요한 커팅입니다. 확실하게 빼앗습니다.
직냐!
발리슛!
오케이. 이게 들어가?
Yes!
와.
골! 성공합니다. 골문을 노립니다. 골키퍼 쳐냅니다.
빨리 빨리 끝내라! 빨리 쳐내. 하고, 안정.
다이렉트! 골키퍼가 막아냈지만 볼 아직 살았습니다.
팍!
골이 터졌어요!
이게 박혀?
과정부터 마지막 골의 순간까지 훌륭한 슈팅이었습니다.
승리.
찬스! 오, 이건 위험합니다.
내 멋대로 해. 너 스태미나하고 돈 주겠지. 얼른 경치하고. 경받자. 예. 네, 아빠가 한 판을 해놨기 때문에 지금 세 판째거든요. 두 판 더 해야지 되네요. 아, 두 판 다 이기면 좋을 텐데.
오늘 경기 캐스터 양동석입니다. 해설의 차범근 차두리 위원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130에 145? 아, 잘해야지 이거 이기는데. 아무리 OVR이 4 높다고 해도 저희한테 보통이 생기면은 안 좋거든요. 평범, 미, 1. 역습 없으면 된 거죠 뭐. 이렇게 딱 벌려준 다음 이렇게 감아주잖아요.
들어갑니다. 선제골!
약발 온데 왜 저렇게 차지? 아, 세징야 돌고 피케 따위는 제쳐주고 그냥 받고
발리슛! 네, 들어갔습니다. 경기는 상대 수비를 허물고 있습니다.
뽕! 이게
직접 노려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아, 뭐 따구로 차. 베라티, 베라티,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로 요렇게로.
저 선수가 막지 않았다면 들어갔을 겁니다.
요렇게로.
공간을 찾았습니다.
와, 이게 들어가네.
예술적으로 감겼습니다. 멋진 슈팅이었어요. 볼 빠집니다. 훌륭한 궤적이네요. 이건 막을 수 없죠.
다이렉트!
상대 슈팅을 쳐냈습니다.
와!
찬스입니다.
왼발!
갑니다. 골!
손흥민 약바로. 손흥민.
들어갑니다.
손흥민 무조건 약바로.
와, 벌써 해트트릭입니다. 오늘 컨디션이 매우 좋아 보이는데요. 데헤아 훌륭하게 막아냅니다. 베라티.
세진이야 중거리! 와!
자, 지금은 좀 멀지 않나요? 때립니다. 득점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경기가 종료됩니다.
그래도 이겼죠.
네, 오늘은 좋은 시합이었습니다.
풋마스코인. 일단은 퀘스트도 아직 남았잖아요. 아, 힘들어. 이제 마지막 이거를 성공한다. 이거 마지막인데요. 이걸 또 넣어야지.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이겨야지 되죠.
오늘 중계를 맡은 캐스터 양동석입니다. 오늘 경기 차범근 차두리 위원과 함께합니다.
이거 단일팀인 것 같은데 아닌가?
잘 부탁드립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손흥민 각성, 이각성 하려고 하는데 그때도 영상 찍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126, 145, 2, 1, 고! 안 좋아, 하나 달려라. 워커가 올 때 일하는 사람. 어이씨, 깜짝. 붕! 오케이.
발리!
알리!
자, 여기서 오늘 경기의 첫 번째 골이 들어갑니다.
알린가, 발린가.
기세를 타고 있어요. 이 선제골 소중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자, 칩슛으로 넣습니다.
오케이.
자, 힘없는 슈팅 쉽게 처리합니다. 자, 발리 슛하기 좋은 위치.
발리 슛이었구나.
자, 어떻게 플레이할까요?
일단은 애들이 좀 많을 때.
자, 지킬 수 있을까요?
와!
골키퍼가 날아오르면서 막았습니다.
다이렉트!
찼습니다.
다이렉트!
볼을 쳐냈습니다. 멋진 다이빙 헤더.
와, 이게 들어가? 손흥민, 손흥민, 손흥민 어디 있어? 흥민? 아! 제가 손흥민 그 골 재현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아니, 흥민이요.
자, 손흥민 볼 빼앗깁니다.
빨리빨리 차.
손흥민!
아이씨.
경기는 여기서 종료됩니다.
다 했고 스페셜 어택에서 제발 TP 오케이. 29도 오케이. 아직 10분 남았네. 오케이, TP. 각성. 잘하면 되겠다, 얘도. 96 딱 되고. 얘 91이죠. 이거 각성 뿌리 같은 애들은요. 90, 96. 96 알랑 넣어주고 쟤한테는 요렇게 넣어주면 되고, 여기에는 요 친구 이건 베라티 쓰면 되고, 그 다음에 김덕배씨. 예, 제가 훈련 한번 했거든요. 오, 다 되겠네. 오케이, 각성 2까지는 다 되겠고. 아빠 로그인 해가지고 랜덤 토큰 받았네. 운마스 과연 뭐가? 하, 여러분들 제가 이거 추천 좀 받을게요. 저 세링네 이 친구 있는데 이강인 이거 좋아요? 다 좋을 거 좋아. 제가 이 손흥민 지금 노리고 있는데 LW 지금 세징야가 하고 있어가지고 메시도 노릴만 하거든요. 메시 얼마인지 아시는 분 좀 알려주세요. 어쨌든 지금은 챌린지 한번 해볼까요? 일단 저는 계속 공격해가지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월드 클래스보다 높아야니까요. 그리고 제 공격으로는 할 수 있거든요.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양.